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은 담마의 노래 148쪽이죠. 맨 위에 첫째 줄입니다. 몸뚱이는 부처가 아니며 음성 또한 그러하다. 하지만 몸과 음성을 떠나서 붓다의 신통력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다. 화엄경 도솔천궁 개참품의 게송입니다. 색신 비시불 음성역부연 역분리색성 견불 신통력이라. 참 멋진 게송이죠. 이게 화엄경의 전체적인 그 내용을 아주 압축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우리 약찬게에 보면 청정법신 비로자나불, 원만보신 노사나불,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이 나오죠. 그 얘기입니다. 청정법신, 법신 비로자나불이 진짜 부처고, 음성으로 나투신 원만보신 노사나불은 아바타다 이 소리예요. 하물며 아바타의 아바타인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은 당연히 아바타고, <laughs> 천백억 화신할 때의 화신이라는 말이 바로 아바타를 번역한 거예요. 실체는 없고 현상만 있는 아바타. 그러니까 1100억 개의 몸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. 아바타이기 때문에. 몸뚱이는 부처가 아니며 음성 또한 그러하다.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런 몸으로 나투신 역사적 인간으로서의 부처님이잖아요. 그 석가모니 불은 법신이 아니다 이 소리예요. 진정한 부처 법신은 아니고 화신이다. 법신의 아바타. 그 다음에 음성 또한 그러하다. 음성으로 나투는 부처님. 화엄경으로 치면은 원만 보신 노사나불. 음성으로 설법을 하세요. 형체는 안 보이는데 허공에서 음성이 들려요. 그게 바로 노사나불이에요. 그분도 역시 또한 진짜 부처는 아니다. 법신불은 아니다 이 소리예요. 보신불이 아바타다. 하지만 몸과 음성을 떠나서 붓다의 신통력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다.
그럼 뭐 아바타라 그래서 무시해도 되느냐? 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. <laughs> 이 몸과 음성을 떠나서 진짜 부처님 신통력을 볼 수도 없어요. 부처님의 법을 알 수도 없어요. 그리고 게송에 보면 그런 게송이 있어요. 만약에 이 세상에 법신불만 있다면 법당 앞에 풀이 한 자나 자라 있을 것이다. 불교를 알 사람도 없고 절에 다닐 사람도 없고 법당에 다닐 사람도 없다 이 소리예요. <laughs> 왜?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달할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 진짜 부처지만 그냥 있으면 아무도 불법을 모르기 때문에 음성으로 아바타를 놔두고 다시 음성만 가지고도 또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아요. 저는 여러 번 보신불의 음성을 여러 번 들은 적이 있어요. 열심히 수행하는 과정에서 또는 뭐 기도하는 과정에서. 그렇지만 그것은 누구나 다 체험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체험을 했어도 긴가민가 하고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몸으로 놔두어서 보여주면서 얘기하는 이런 화신불, 석가모니불 같은 분들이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이 아바타를 떠나서 진짜 부처님을 알 수도 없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아바타를 보내시는 거예요. 그거를 잘 아시고, 법이 진짜 부처지만 또 보신불과 화신불도 아바타지만 필요에 의해서 놔두신 분들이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정확합니다. 마하반야바라밀.